포니빌의 아침이 왔네. 포니빌의 아침이 왔어. 그리고 오늘은 모든 게 정말로 멋진 날일 거야. 시장님이 출근을 하시네. 단골 가게도 문을 열었고 포니빌은 정말 평화롭지.
안녕, 트와일라잇.
안 좋은 일들은 일어나지 않아. 포니빌의 아침이 왔네. 포니빌의 아침이 왔어. 그리고 오늘은 모든 게 정말로 멋진 날일 거.
레인보우, 장난 좀 치지 마라!
어우, 미안해, 자기야. 천둥번개 구름이 다루기가 너무 어렵거든.
오늘은 모든 게 정말로 끔찍한 날일 거야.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지금 뭐 하는 거야? 큐티마크는 또 어떻게 된 거고?
무슨 소리니, 트와일라잇? 내 큐티마크가 처음 생겼을 때부터 쭉 해오던 일인데. 구름을 pretty하게 꾸며봤어. 어때? 어, 좀 복고풍인가?
레인보우 대시는 어딨어? 이건 레인보우가 할 일이라고!
아, 나까지 일어나서 같이 올 필요가 있나? 비 오는 날은 자고 싶다고.
날씨 때문이 아니야, 스파이크. 레리티가 레인보우의 큐티마크를 가지고 있었고 여기가 레인보우네 집이라고 했다고. 아무래도 뭔가가 이상해.
아, 안녕.
레인보우, 레리티가 왜 네 일을 하고 있어? 그리고 지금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어?
이 동물들 좀 봐봐. 내 말을 안 들어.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위협도 하지. 내가 막아야만 해. 이유는 뻔하지. 이게 바로 나의 운명. 큐티마크 보면 알 수 있잖아.
빵 터지는 농담을 하고 개그도 하고 하지만 애를 써봐도 아무도 안 웃어. 모두를 웃겨야 해. 이유는 당연해. 이게 바로 나의 운명. 큐티 마크 보면 알 수 있잖아.
난 사과도 잘 못하고 밭도 잘 못 간단 말야. 아무리 애를 써봐도 배수관도 못 고치겠어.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재미가 없는 걸. 그래도 이게 내 운명. 큐티 마크 보면 알 수 있잖아.
이것 좀 봐, 내가 만든 드레스 좀 봐. 만드는 것마다 이상해 머리가 아파. 모두 나 좀 도와줘. 정리 좀 해야지. 힘들지만 나의 운명. 큐티 마크 보면 알 수 있잖아.
무늬는 예쁘지만 남들은 다 싫어해. 화상도 입은 데다가 통상도 걸렸어. 계속 노력해야 해. 이유는 당연해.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나의 운명.
나의 운명.
큐티 마크 보면
큐티 마크 보면
큐티 마크 보면 알 수 있잖아.
최악이야. 최악의 상황이라고!
무슨 일일까? 왜 이런 일이 생겼지?
네가 어젯밤에 일곱 시간이나 목욕하는 동안 셀레스티아 공주님한테서 소포가 왔었어. 사랑하는 제자 트와일라잇, 이 책의 마지막 페이지에 쓰인 마법은 턱수염 스타스월이 미처 완성하지 못한 위대한 마법이란다. 오, 스타스월이 도저히 완성하지 못해서 결국 내버려두고 말았지. 이 마법을 이해하고 고쳤을 수 있는 포니는 너뿐이란다. 셀레스티아 공주가 하나에서 하나로, 또 하나에서 하나로 운명의 마크를 지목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말이 하나도 안 되잖아. 운율도 안 맞고. 무슨 마법인지 알아보려고 마법을 써봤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겠어. 마법 때문에 조화의 원소가 뒤죽박죽이 됐어. 그래서 다들 큐티 마크가 바뀌었던 걸 거야.
그럼 되돌리는 마법으로 고쳐야지.
어, 되돌리는 마법이 아예 없어.
어, 디스코드가 나타났을 때 썼던 그 기억 마법을 쓰자.
기억이 문제가 아니야, 스파이크. 진정한 모습이 서로 뒤바뀐 거라고.
제코라의 큐티수도 치료약은?
그건 아무 소용 없어.
그렇게 나쁜 일만은 아닐 거야. 다들 새로운 삶에 곧 적응할 수도 있지.
아니야, 스파이크. 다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었잖아. 모두의 운명이 바뀌었다고. 전부 내 잘못이야.
해결을 해야 해. 되돌려놔야 해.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걸 다 망쳤어. 뭐해 후회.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해. 답을 찾아 너에게 말해주고파. 후회 후회.
오, 스파이크, 이제 어떡하지?
기운내, 트와일라잇. 분명히 해결할 방법이 있을 거야. 네 친구들이잖아.
그래, 네 말이 맞아. 세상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친구들이니까.
트와일라잇? 너 괜찮아?
그거야! 이제 방법을 알겠어.
진짜?
진정한 모습을 되찾아주는 건 어려워도 서로가 얼마나 소중한지는 일깨워줄 수가 있어. 잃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소중한 친구를 도와주게 하는 거지. 가자, 스파이크! 플러터샤이 기다려!
어, 안녕, 트와일라잇.
어디 가는 거야?
클라우드데일로 돌아갈 거야. 이유는 모르겠는데 도저히 아무도 웃길 수가 없어.
아직 가지 마. 먼저 가서 레인보우를 좀 도와주는 게 어때? 동물들을 돌보느라 엄청 힘들어하거든.
그치만 난 동물들에 대해선 하나도 모르는 걸.
하지만 레인보우에 대해서는 아주 잘 알잖아.
레인보우는 정말 소중한 친구야. 그리고 도울 수 있다면 기꺼이 도와줄 거고.
레인보우 대시!
나 여기 있어! 도와줘! 묶여버렸어! 어서 트와일라잇, 마법을 써서 레인보우를 풀어줘.
안 돼. 플러터샤이, 레인보우를 도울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레인보우에겐 네가 필요해.
음, 안녕. 작고 귀여운 동물들아. 아, 지금은 무척 화가 나고 레인보우를 괴롭히고 싶어 한다는 건 알겠지만 다들 잠시 앉아서 마음을 좀 가라앉혀 보는 건 어떨까?
오, 어, 여기 너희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야채들을 가져왔단다. 고소하고 바삭한 도토리도 많이 있고. 잠시 쉬면서 맛있는 간식 먹어볼래? 와, 귀여워라. 다들 배가 고파서 기분이 많이 상했었나 보구나. 아, 고맙긴 뭘. 도울 수 있어서 정말 기뻐. 어, 세상에, 동물들의 말을 알아들을 수가 있어. 와, 기분이 이상해. 이게 내가 해야 할 일인 것 같아. 내 진정한 모습. 나의 운명 말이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플러터샤이 봐봐! 네 큐티 마크가 해냈어! 해냈다고! 어, 원래대로 돌아와서 정말 기뻐! 이제 좀 도와줘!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도와주고 함께 해주지. 진정한 친구는 눈부신 마음의 빛을 보게 해주지.
어, 있지. 나 아직 소단에 묶여있거든?
레리트를 도와줘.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해보렴 겁내지 말고 뭘 해야 할지 알게 될 거야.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도와주고 함께 해주지. 진정한 친구는 눈부신 마음의 빛을 보게 해주지.
아, 무슨 일 있었어?
설명할 시간이 없지만 좀 도와줘. 애플잭이 드레스를 만들고 있다고.
감 잡았어!
애플잭을 도와줘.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해보렴 겁내지 말고 뭘 해야 할지 알게 될 거야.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도와주고 함께 해주지. 진정한 친구는 눈부신 마음의 빛을 보게 해주지.
헉, 어머, 정말 테러블한 악몽을 꿨어. 아님, 잠이 덜 깼나?
레리티, 핑키가 사과 농장을 잃게 될 것 같아. 애플잭이 필요해.
농장을 잃는다고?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되지.
핑키파이를 도와줘. 우리 다 함께 가야 해. 모두 최선을 다한다면 도와줄 수가 있으니.
진정한 친구는 도와주고 함께 해주지. 진정한 친구는 눈부신 마음의 빛을 보게 해주지.
이하! 이제 좀 살겠네. 다음은 뭐야?
마을 포니들이 화가 많이 났어. 핑키가 가서 웃겨줘야 해.
걱정 말고 내게 맡겨둬.
마을 포니들이 모두 화났대. 찡그리고 인상 쓰면서 웃지를 않아. 네가 좀 도와준다면 바로 해결될걸. 어서 가서 모두를 빵 터지게 웃겨줘봐.
좋아요, 여러분 모두 빵 터지게 해드릴게요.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도와주고 함께 해주지. 진정한 친구는 눈부신 마음의 빛을 보게 해주지.
운명의 마크를 지목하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헉! 잠깐만, 바로 그거야. 이제 알겠어. 마법을 고칠 수 있어. 우리 모두는 하나이며 우리 모두는 친구다. 운명의 마크를 하나로 모으면 영원히 빛나는 마법이 되리라.
어?
어우, 이런. 우와, 이건 무슨 일이야? 아, 방금 뭐야? 대체 뭐지?
저기요. 여긴 어디지? 처음 보는 곳인데.
정말 축하한다, 트와일라잇. 네가 해낼 줄 알았어.
공주님, 이해가 안 가요. 제가 뭘 한 거죠?
넌 예전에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던 일을 해냈단다. 심지어 턱수염 스타스월 같은 위대한 유니콘조차 해낼 수 없었던 일이지. 스타스월은 우정에 대해 이해하지 못했거든. 포니빌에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또 깨우쳤구나. 넌 이제 준비가 됐단다, 트와일라잇.
준비요? 무슨 준비요?
널 처음 만난 날부터 너의 모든 여정을 봤지. 정말 많이 크고 참 많은 걸 했지. 돌아보고 나니 난 내가 정말 자랑스럽단다. 이제는 변화해야 할 때 새로운 삶이 펼쳐질 거야. 어디를 가든 또 무엇을 하든 또 무엇이 되든 지금 바로 너의 운명 찾아서.
트와일라잇? 너 거기 있어? 에, 이런 건 태어나서 처음 봐.
날개가 생겼잖아! 대박! 이제 너도 같이 날 수 있어! 어머, 너 알리콘이 됐구나. 이런 일이 실제로 가능하다니.
와, 너 이렇게 보니 공주님 같아.
트와일라잇은 정말로 공주님이 된 거란다.
네?
저기, 잠시만요!
제, 제가 공주님이요?
넌 포니빌에 온 후로 아주 깊은 배려심, 이해심, 헌신, 진실됨, 긍정, 또한 진정한 공주가 갖춰야 할 리더십을 보여줬단다.
그럼 전 더 이상 공주님의 제자가 아닌가요?
예전과는 조금 달라질 거란다. 난 항상 널 이끌고 도와줄 거지만 우리도 너에게서 많은 걸 배울 거야. 넌 우리 모두에게 모범이 됐단다, 트와일라잇.
그럼 전 이제 뭘 하죠? 공주로서 해야 할 일에 대한 책을 읽어야 하나요?
<laughs> 그런 건 나중에 천천히 하자꾸나.
오늘은 아주 뜻깊은 일을 축하하기 위해 여러분 모두를 불렀습니다. 제 가장 믿음직한 제자 트와일라잇 스파클은 포니빌에 머물면서 놀라운 일을 정말 많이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제 동생 루나 공주와도 다시 만나게 해주었죠. 하지만 오늘 트와일라잇 스파클은 정말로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새로운 마법을 만들어냈죠. 이로써 이퀘스트리아의 새 공주가 될 자격이 충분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신사숙녀 포니 여러분, 처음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트와일라잇 스파클 공주입니다.
공주님 행차시다. 보라 보라 공주님께 인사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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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와일라잇 스파클 공주 보라 보라 새 공주님 공주님이시다.
자, 말씀하세요, 공주님.
어, 아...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제 스승이자 멘토이신 셀레스티아 공주님께서 절 포니빌로 보내셨죠. 제게 우정을 배우라고 하셨는데 사실 전 우정에 대해 관심이 없었어요. 하지만 오늘 같은 날 제 친구들에게서 우정을 배우지 않았다면 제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너희들 모두 내게 우정의 소중함을 하나하나 일깨워줬고 그래서 늘 감사하고 있어. 전 오늘 이 이퀘스트리아에서 가장 운이 좋은 포니가 되었어요. 고마워 얘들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트와일라잇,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오빠 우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눈에 뭐가 들어갔어. 우는 게 아니라고. <laughs>
<laughs>
잘했어, 공주님.
완전 최고의 대관식이야!
우린 널 사랑해, 트와일라잇.
나도 너희를 사랑해.
이퀘스트리아의 삶은 밝아, 이퀘스트리아의 삶은 멋져. 그리고 앞으로 모든 게 정말 멋진, 정말 멋진, 아주 멋진, 아주 멋진, 정말로 멋진 삶일 거야. 멋져.
그래, 앞으로 모든 게 정말 멋져질 거야.